십이월 십육일 동영상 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 봉독에 올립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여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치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로다. 우리 기도하십시다. 좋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생애에 가장 좋은 날을 허락하시고 건강과 믿음 주셔서 예수님을 의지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고 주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영혼이 잘되게 하시고 범사가 잘되게 하시고 강건케 하시고 또 생명을 얻게 하시고 더 풍성히 얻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서 찬송, 감사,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에게는 치료의 광선을, 생활의 구원을, 기도 응답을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성령님 예배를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오늘 하나님 말씀, 우리 시각을 예수님께 고정하는 삶, 시각 고정하기. 어느 교회의 그 좌석에 보니까 앉은 좌석에 사회적 거리두기, 예수님께 더 가까이 하기, 그런 팻말이 붙어 있었습니다. 우리에게 요즘에 꼭 맞는 그런 삶의 행동 강령이라 또 삶의 지침이라 여겨집니다. 얼마 전에 교회 앞에 지나오는데 그 교회는 우리의 소망 되신 그리스도의 강림하심을 소망하면서 With Corona, with Jesus. 우리가 with Corona, 코로나와 함께 또 예수님과 함께 그런 큰 교회 간판이 붙어 있었습니다. 우리는 지금 삶의 안전지대가 이렇게 흔들리는 그런 고난 속에 있습니다. 엊그제 제주도에 그 사 점 구의 그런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우리나라도 환태평양 지진대, 그래서 어, 지진의 안전지대가 아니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이렇게 교훈적으로 보여주는 사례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 땅에 우리가 안전지대가 있을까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분만이 우리의 구원의 안전지대가 되는 것입니다. 시편 육십팔 편 십구 절에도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하올지라. 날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을 주의 손에 위탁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에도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했습니다. 교회 안에 우리가 예배 안에 거할 때 지옥의 세력이, 죽음의 세력이 우리를 넘볼 수 없다 하는 것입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는 거할 곳이 많도다. 내가 너희를 위해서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처소를 예비하면 다시 너희에게로 와서 너희를 나 있는 곳으로 영접하겠다 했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clears throat> 겨자씨를 작은 통에 다 나누어 드렸습니다. 교회에서 그 겨자씨를 이렇게 물에 부어서 통에, 작은 통에 담아 놓았는데 발아가 되어서 새싹이 났습니다. 그래 이제 수요일 날 어제 우리 집사님과 권사님이 그 새싹이 많이 난 그 겨자씨를 작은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겼습니다. 그래서 이제 겨자씨가 이렇게 새싹이 나서 기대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 겨자씨가 어떻게 음, 자랄 것인가. 이게 지금 방 안에다 두었는데요. 거실에다가 잘 자라고 있습니다. 거기에 그 겨자씨, 작은 그 겨자씨가 거기에 생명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의 시각을 우리가 예수님께 고정하면 우리 생에는 복이 됩니다. You shall be a blessing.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할렐루야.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삼 절 말씀에 <clears throat> 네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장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를 내가 축복하고 저주하는 자를 저주하리니 천하 만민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다 그랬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예수님 안에 머무르는 시간, 주님 앞에 시각을 고정하는, 우리가 영어 표현은 fixed, 이렇게 잘 박힌 못에 우리가 옷을 걸고 이렇게 물건을 걸어두는 것처럼 내 영혼이, 내 삶의 시각이 딱 예수님께 고정되어 있어야 돼요. 특별히 우리가 가능한 한 첫 시간을 구별해서 먼저 하나님께 우선순위를 두어서 주님 앞에 교제하고 주님과의 관계 가운데 서면 <clears throat> 우리 영혼이 튼실해집니다. 강건해지는 것입니다. 어제 수요일 이 부 예배 후에 그 교육방송의 극한 직업을 보는 가운데에 어, 두 개를 잠깐씩 시청했습니다. 하나는 그 제주도의 그 돌담을 쌓는 직업을 가진 석공들의 이야기였습니다. 어, 지금도 그렇게 돌담을 그렇게 쌓고 있더라고요. 많이 고생했습니다. 그것을 그 돌담을 돌을 쌓아서 틈새를 메꾸고 또 이렇게 돌을 쪼아서 그걸 맞추고 또 그 위에 이렇게 흙을 부어서 참 고생을, 그래서 손이 다 아주 상처투성이고 흔적이 많았습니다. 참 세상살이 어느 것 하나가 쉬운 일이었구나. 어떤 분은 그 돌담 쌓는 일을 삼십 년 정도 그렇게 인생을 투자했더라고요. 또 한 분은 <clears throat> 대물 낚시. 그래서 바다 낚시 가운데 이제 그 대물 큰 물고기를 잡는 분인데, 이분은 특별히 상어잡이 낚시로, 그래서 상어를 잡는 것도 나오더라고요. 근데 상어를 잡을 때 정말 그 상어 한 마리 잡는데 여러 사람이 매달렸는데 겨우 한 네 사람이 그걸 끄집어내서 잡더란 말이죠. 근데 이분도 보니까 왜 그렇게 인생을 거기에 올인하게 되었느냐. 그 어릴 때부터 태어나서 얼마 안 돼서부터 아버지가 낚시를 좋아해서 낚시를 따라가서 늘 낚시잡이를 했는데 그것이 자기 인생의 직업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은 어떤 것을 습관화하느냐, 어떤 것을 보고 자라느냐, 어떤 것을 경험하느냐, 어떤 것을 매일매일 이렇게 시도하느냐가 인생의 향배를 결정하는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인생이 될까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 부자유함 또는 내 삶에 이제 행복이 차단되는 것, 그리고 내 인생에서 이제부터는 정말 내 삶에 보람이라는 것은 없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우, 염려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갈라디아 주님께서 고린도후서 삼 장 십칠 절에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함이 있다 그랬습니다. 주의 영이 계시면 우리한테 이 세상에 줄 수 없는 자유가 있습니다. 또 안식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초청하는 그 초대장을 보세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내 짐은 가볍고 내 멍에는 쉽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주 앞에 오면 자유가 옵니다. 그리고 안식이 옵니다. 주께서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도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밤 사경에 예수님께서 그 갈릴리 호수 바다 위를 걸어오시면서 제자들이 유령이다 검 이렇게 소리칠 때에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예수님이 우리 영혼 속에, 우리 가정에, 내 삶의 영역에 그분이 오시면 평안이 오는 것입니다. 자유가 오는 것입니다. 안식의 근원은, 자유의 근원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오늘 주님께서는 오직 카드가 딱 하나입니다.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 날개치며 하늘로 올라감 같을 것이요 새 힘을 얻는다 그랬습니다. 옛적에 시골에서 <clears throat> 이렇게 솔개가 많이 나타났는데요. 그 몇 차례 그걸 본 것 같아요. 솔개가 공중에 나타나서 닭을 탁 쳐가지고 올라가는 그 모습. 그걸 몇 차례 봤단 말이지. 그래서 솔개가 나타나면 동네에 비상이 걸립니다. 닭을 훔쳐가니까. 근데 급히 이렇게 내려와서 그걸 채가서 올라가는 것입니다. 주님이 주를 앙망하는 자, 주를 신뢰하는 자, 주를 믿는 자, 주를 바라보는 자, 주께 시각을 고정하는 자는 새 힘을 얻는다는 거예요. 예. 주님께서 이 새 힘, 능력, 지혜, 거룩함, 권세, 성령의 기름 부으심, 이 은혜를 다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왜 예수님께 시각을 고정해야 될까? 만사를 제쳐놓고 내 인생의 우선순위 가운데 먼저 하나님을 구해야 할까? 우리가 사무엘상 이 장 삼십 절도 나를 존귀 여기는 자를 내가 존귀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멸시하리라.
우리 동영상 예배를 드리는 우리 성도들께서 우리 주님과 이렇게 매일 독대하는 시간을 갖기를 바랍니다. 찬송하고 주 앞에 감사하고 경건의 일기를 쓰고 말씀을 듣고 말씀을 묵상하고 암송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이런 시간을 가지면 어쩌냐면은 이 세상에 줄 수 없는 능력을 주십니다. 은혜를 주십니다. 평안을 주십니다. 강건함을 주십니다. 오늘도 이렇게 주의 종은 아침에 기상하기 전에 말씀을 많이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신앙 고백을 선포했습니다. 겨자씨 통을 들고 나에게는 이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 있다. 나에게는 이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 있다. 그 십 회 이상을 선포했습니다. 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육 절 말씀에 너에게 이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 있으면 이 뽕나무더러 바다에 심기우라 해도 그렇게 될 거예요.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옷을 갈아입으면서도 주님, 모든 복을 저에게 다 주셔서 감사합니다. 입술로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입술의 열매를 짓는 나 여호와. 우리 주님께 대한 신앙 고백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시편 사십육 편 일 절 말씀에, 시편 십팔 편 일 절 이 절 말씀에 하나님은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주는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의 요새시요 나의 산성이십니다. 할렐루야. 이게 주님 앞에 딱 첫 시간을 구별해서 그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약 백삼십여 가지의 감사 제목들을 어제 일어났던 일들을 중심으로 기록했습니다. 감사 제목을 이렇게 주님 앞에 기록하면 성령의 임재가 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평안이 옵니다. 위로가 옵니다. 빛이 임합니다. 오프라 윈프리가 자기의 성공 그 비결을 묻는 것 가운데 가장 큰 것이 매일 다섯 가지 감사 제목을 기록하는 것이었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기도하시는 외할머니, 할머니의 그 기도, 그리고 자기 아버지의 독서하는 습관을 보고 자란 것, 그것이 자기를 만들었다 그랬습니다. 우리의 습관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주의 은혜 가운데서 새 힘을 얻어야 되는데 그 힘은 예수님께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와 예수님과의 관계를 묘사하는 구절 가운데 가장 정말 이렇게 우리 피부에 와닿는 것이 무엇이냐면 나는 참 포도나무고 너희는 가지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우리 아버지는 농부라 하시면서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않으면 말라 비틀어진 것처럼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말씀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 앞에 머물러 있는 시간을 가져야 돼요. 그러면 능력을 주십니다. 지혜를 주십니다. 거룩함을 주십니다. 권세를 주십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주십니다. 능력을 주십니다. 주께서 야고보서 일 장 십칠 절 말씀에 각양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빛들의 아버지로부터 하늘로부터 임한다 그랬습니다. 각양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 주 예수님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분에게 참 포도나무 되신 그리스도께 가지된 자로 딱 붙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머물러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을 독대하는 시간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주 앞에서 찬송하는 시간, 어제 주여 정도 수요일 일부 예배 전에 한 사십 분 정도 방안과 거실을 돌아다니면서 찬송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암송한 찬송들을 또 수요일 이 부 예배 전에 한 사십 분 정도 이렇게 찬송가를 보고 찬송. 그런데 그럴 때가 있거든요. 그렇게 찬송할 때에 어, 그 잠시 세상에 내가 살면서 항상 찬송 부르다가 날이 저물어 오라 하시면 영광 중에 나아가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다스리리. 그 찬양을 여러 번 부르면서 이렇게 심령이 울컥해지는 그런 경험이 왔습니다. 그 마음에 안도가 오는 거예요. 성령께서 친히 설교 말씀을 하시겠구나. 어, 그런 우리한테 그런 경험, 그런 체험, 주의 임재, 우리 주님께서 이스라엘의 찬양 가운데 거하시는 주여, 그 이름이 거룩하시니다. 시편 이십 편 삼 절에 그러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렇게 감사 시간을 이렇게 한 백여 가지 것을 감사 제목을 이렇게 평생을 하는가? 어쩌냐면은 그렇게 감사하고 말씀을 읽으면 하나님께서 깨달음을 주십니다. 감동을 주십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골로새서 이 장 삼 절에 그 안에는, 예수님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온갖 보화가 감춰져 있다 그랬다. 할렐루야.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온갖 보화가 감춰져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이 누구신지, 예수님을 묵상하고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사모하고 또 예수님을 의지하고 주의 이름을 부르고 말씀 가운데 가까이하고 찬송하고 예배하고 그런 이렇게 경건을 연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경건은 육체의 연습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의 유익하니 이생과 내생에 하나님의 약속이 있다. 예수님 안에는 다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칠 장 육 절에도 그러지 않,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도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랬습니다. 예수님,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에게는 내가 예수님을 묵상하고 주님께 머무르고 주께 찬송하고 주께 기도하고 경건의 일기를 쓰고 감사하고 이렇게 주님 앞에 앉아있고 머무르면 주님께서는 내 인생의 길을 여십니다. 천국 가는 길을 열어주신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어떤 길을 안 열어주시겠습니까? 주님이 돕는 자를 붙이십니다. 주는 나를 돕는 자시니 내가 사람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히브리서 십삼 장 육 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사람이 감당치 못할, 주는 미쁘셔서 사람이 감당치 못할 시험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내사 넉넉히 감당케 하신다. 할렐루야. 우리가 주님 앞에 이렇게 영적 빈사 상태, 영적 진공 상태, 삶이 지금 우리가 건강 문제, 물질, 자녀, 사업, 직장 어느 것 하나가 우리한테 정말 안식이 없습니다. 너무나도 이 불확실성 시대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고통과 약함이 있는 이때에 우리가 만사를 제쳐놓고서 먼저 하나님을 구하는 것입니다. 먼저 주님 앞에 우리가 앉아있는 시간, 우리 주님과 교제하는 시간, 주 앞에 내 인생을 딱 맡기는 시간, 주를 바라보는 시간, 어, 그렇게 할 때 어쩌냐면 주님은 내 안에 안식을 주시고 자유를 주시고 길을 열어주시고 돕는 자를 붙여주시고 피할 길을 여시고 하늘문을 열어주시고 기도에 응답하시고 각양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빛들의 아버지부터 우리에게 내려오는 것을 경험하게 되어서 우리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케 되고 생명을 얻고 더 풍성하게 되는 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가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인하여 걸으라 그랬습니다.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이 우리에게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인도 선교사였던 스탠리 목사님께서 팔십삼 세인가 이렇게 암 판정을 받고 이제 본국으로 귀국해서 미국에서 죽음을 기다리는데, 그분은 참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신뢰했던 분이에요. 그래서 간호사들과 모든 오는 사람들한테 뭐라 말했냐면, 내가 나사렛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스탠리야 일어나라, 이렇게 말하라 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정말 그분은 그 얘기를 듣고 일어난 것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사십여 세 때 금 이렇게 앉은뱅이 된 사람한테 그가 구걸할 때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라, 이렇게 말하면서 그의 손을 잡고 일으켰을 때 일어났지 않습니까? 오늘도 우리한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있다 이 말이에요. 음. 주께서 우리가 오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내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거머쥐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우리 성도들을 괴롭히는 질병, 저주, 악한 것, 귀신의 세력, 병마, 더러운 것, 불신앙과 불순종의 세력은 결박받고 떠나가라! 결박받고 떠나가라! 주님께서 우리 성도들에게 오늘 하루, 아, 그렇구나. 내가 시각을 예수님께만 고정하면, 주님 안에 내가 먼저 거하면, 주의 은혜가 내 안에 평안이 있으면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일하시는 부요가 있음을 알고 우리 주님 편에 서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좋으신 우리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오늘 주께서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 날개치며 하늘로 올라감 같을 것이요 말씀했사오니 성령께서 도우셔서 우리 성도들 주님과의 교제 가운데 우리 주님 앞에 머무르는 시간 절대 확보해서 하나님의 기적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